안, 안세윤. 어, 이름을 까먹었어. 김재용, 황인철. 야, 너 나와! 나오라고! 정동균.
야, 우리는 섞어.
오늘은 불닭볶음면.
장미로.
야, 물을 왜 다 안 부었어?
불닭볶, 이거 불닭 먹으려고 왔어.
아니야. 야, 잘 섞여.
입니다.
그럼.
맞습니다. 야, 이게, 야, 이게 무슨 라면이었지?
말.
마라.
아야.
아, 그래.
근데 여기 물이 살짝 있는데?
내가 그렇게 했어.
야, 물을 왜 다 안 뺐어?
형이 안, 형이 다 안 뺐잖아.
네가 다 빼라며.
어?
아니, 네가 조금 남기라며. 그래서 조금 남겼잖아.
응. 잘 섞이라고.
면이 왜 이렇게 안 빨가지?
어, 오늘은 어이씨, 야, 하지마.
이유는 뭐지?
오늘은 로마 라면이라는 불닭을
망할 것 같아.
아, 마라.
먹으려고. 아니, 말아 말아.
로마?
아니, 나 계속, 아니, 나 헷갈려 너무.
로마, 마루, 무라.
야, 한 명씩 시식해보자. 야, 야, 너부터 먹어봐. 김재용부터 먹어보겠습니다.
아, 김재영의 반응.
자, 김재용 뜨고 있습니다. 자, 김재용부터 맛을 시식해보고요. 먹는 먹는 모습이 정말 야무지군요.
맛있게 먹는 모습.
나다.
<laughs> 자, 맛이 어떤가요? 아, 잠깐 먹지 마봐. 맛이 어떤가요?
야, 점점 얼굴이 빨개지는 건 기분 탓인가?
그러니까 자, 자, 이 맛 하도록 하고요. 아, 맛이 매운.
치즈가요.
에?
치즈가 언제 섞였으면서
야, 다, 자, 다음, 다음, 다음. 자, 다음, 다음.
왠지 푸른같이 왠지
야, 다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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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자, 다음 다음.
맛있어요, 맵다.
자, 안세윤 선수도 한번 시식을 해보겠습니다.
야, 내가 그 전에 먹을게.
아니야, 나 이제 됐어.
한 번씩 시식을 해보죠.
난 초반에 적게 먹을 거야.
안세윤 선수 폭풍을 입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지윤이보다.
라면과 없고
자, 다음 황인철.
얼굴 공개를 얼굴 공개를 어느 때쯤 할까? 맛 평가는 맛이 어떠신가요?
음, 그렇게 맵진 않아.
야! 그게 다야!
<laughs> 맛있어.
자, 다음 황희철.
야, 내가 그냥 인철이는 동생이니까 나, 내가 먼저 할게.
젓가락, 젓가락. 어, 그래.
이것 좀 빼.
정동균 선수가 먼저 먹는다고 합니다.
이거 먼저 빼. 이거 먼저 젓가락.
정동균 선수가 먼저 먹는다고 합니다. 야, 그거 빼, 그거 빼, 그거 빼. 야, 이거 못 자야? 이거 못 자야?
어.
그래? 자, 일단 동균 선수 또 야무지게 뽑고요.
그냥 나 기왕 적게 먹을 거야.
어, 좁게 먹는다고 하네요.
겁이 나서 유튜브 찍고 있어. 유튜브
유튜브 찍고 있어요, 유튜브.
유튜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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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튜브.
자, 아는 누나를 만났고요. 자, 안세윤 누나라고 합니다.
야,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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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찍어.
안세윤 누나라고 합니다. 아니요, 안 해도 돼. 자, 맛이 어떠신가요?
음, 맵다.
맵다, 이게 끝인가요? 네, 다음 다음. 자, 황희철 선수 먹어보세요.
저 조금만 먹을게.
제가 제일 마, 네, 제가 마지막으로 먹도록 하죠.
자, 황희찬 선수도 빠르게 먹고 있는데요.
야, 보여줘. 야, 찍어, 찍어. 지금 옆에 있다. 찍어, 찍어.
아, 근데 지금 이걸 찍고 있... 맛이 어떠신가요?
내놔.
찍어.
얼굴이 얼굴이 빨개집니다, 정우영.
맛있어요. 네, 근데 맛있어요.
아, 그러네요. 아, 다음은 다음은 제, 접니다. 야, 네가 들어줘.
음, 음, 음.
네가 들어줘. 다음은 접니다. 자, 네가 들어줘.
아, 장민호의 그러니까
아, 이거 내 거 아니야. 이게 내 거야.
너 빼, 이거 빼.
얼굴 출연은 안 할게.
빼라고. 야, 이거 내 젓가락이 묻었다. 글러브.
해도 돼. 그냥 해. 해도 돼.
내 거?
그냥 오늘 얼굴 공개한다고 그냥 찍어.
흑! 얼굴 공개. 자세히는 안 나왔지만 얼굴
그럼 멀리서 찍어, 멀리서.
삐빅 소리. 재용이 형.
아, 소감.
맛이 나쁘지 않네요.
얼굴 공개.
오.
자, 다시 또.
별로 안 매운데?
맛있게 먹는 저입니다.
아, 또, 또 김지영 선수 먹는데요. 아, 야, 야, 나 지금, 야, 나 이, 그만 끊어야 될 것 같아. 나 시간 얼마 안 남았어. 십 초밖에 안 남았어.
왜?
아니, 나 이게 개수 제한이 있단 말이야. 아, 이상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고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꾹꾹 눌러주세요. 그럼 모두 안녕!